자, 여러분들 오늘 할 게임은 상남자의 게임 펀치 키우기입니다. 화면을 터치하면 게임을 시작합니다. 머리가 없을수록 강한 건가? 봅시다. 분노 조절 장애, 피버 타임인가 보네요. 주먹을 한번 클릭하면은 여기에 주먹 여기 올라갑니다. 주먹 레벨, 레벨업, 주먹 점수 백 필요, 체력 단련, 주먹 점수 백, 민첩성 단련. 어, 아이템도 있네? 아, 뭐야. 머리카락이 없는 게 제일 약한 거네. 바람머리 닌자. 어, 별의별 게 다 많네요. 영혼석. 자, 그러면 일단 클릭하는 게임답게 클릭을 해야겠죠? 영혼의 클릭을 해준 친구. 계속 클릭하게 만들겠습니다. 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 보통 이제 이런 게임은 레벨 백이 되면은 레벨업. 음? 왜 안 돼? 주먹 점수가 없나? 아, 백일이 돼야지 되네요. 이러면은 이십 올라가겠지? 헤헤헤. 이런 게임은 제가 이미 다 파악해버렸다고요. 자, 그러면은 평생 한번 클릭을 해봅시다. 탁탁탁탁탁탁. 아, 체력 단련 한번 해볼게요. 체력 단련은 뭐지? 일반 주먹 점수의 십 퍼센트 점수가 추가됩니다. 나중에 좋은 거네. 레벨업? 지금은 당분간은 레벨업 해야겠네. 아, 이게 주먹을 멈추면은 분노 조절 장애가, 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이상하네요. 이 피버 타임 게이지바가 점점 내려가네요. 아, 방금 터진 게 치명타? 아, 이런 게임은 제가 다 파악해버렸죠. 자, 이러면 사씩 올라가고 점점 주먹치기가 좋아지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창시절, 학창시절 이제 교복마이 안쪽에 친구들의 이빨을 들고 다녔어요. 예. 저한테 걸리면은 원펀치 쓰리 강냉이였던 거죠. 진짜 저 고등학교 시절 제 모습을 보는 것 같네요. 이 친구를 보니까. 저 분노 조절 장애 때 얼마나 점수를 많이 얻는지 궁금하다. 온. 헉! 와, 점수를 진짜 많이 얻네. 거의 한 열 배 이상 얻는 것 같은데요? 결투 신청. 김병식. 아저씨 뭘 봐요? 이거는 어떻게 얻는 거지? 미션. 아, 미션으로 얻는 거구나. 이렇게. 아이템.
아, 그리고 영혼석 천 개는 광고 시청으로 얻을 수 있군요. 아, 영혼석이 나중에 중요한가 보네. 치명 스포츠 머리로 바꿀까? 아니야, 나는 빡빡이가 되겠어. 빡빡이로 우승하는 게 제일 간지일 것 같아. 딴따단. 자, 계속 주먹질 해줍시다. 야, 이제 한 번에 이십이 점씩 오르네요. 오, 그냥 이거 구매만 해도 점수가 오르나? 봐야겠다. 이십사 점. 어? 오르는 건가요? 이거 천 점이었지? 천 점 모으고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십오 점 오르면 오르는 거죠? 이십육 점? 아니네. 착용을 해야지 점수가 오르네요. 이야, 목장갑 스웩. 크, 멋있다. 분노 조절장애 피버타임 터트리겠습니다. 자, 이제 피버타임이 터집니다. 우와, 어, 이번엔 또 점수가 낮네? 아닌가? 겁나 높은 건가? 아까 몇 점이었지? 삼만 점이 올랐습니다. 민첩성이랑 레벨업이랑 골고루 맞춰줄게요. 이십씩 맞춰놓으면 되겠지? 어, 딱 이십씩 됐다. 어, 이제 오십 원씩 주네요. 어, 싸울만 할 것 같은데? 우리 친구랑? 병식이하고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어, 뭐야, 이기는 거야? 야, 정신 차려봐. 어, 뭐야, 끝났어? 자, 그럼 병춘이하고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야, 어, 뭐야. 야, 정신 차려. 야, 너가, 너가 여기 일장이냐? 오, 덕배하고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오, 어, 너무 제가 센데요? 정권 찌르기, 머신건 펀치. 어, 스킬도 있네. 공유하기 일 회 주먹 점수 천 점. <clears throat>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천만 점이구나. 십만 점이구나. 와, 이거 무조건 먹고 들어가는 게 한 수 업이네요. 자, 이쯤 됐으면 아이템 하나 사줘야죠. 샌드백. 제일 싼 게 오만 원이네. 아, 머리카락 사야 되나? 머리카락은, 아, 머리카락은 이제 소울로 사는 거군요. 레벨, 내가 레벨 삼십 됐으니까 아프로폼 살 수 있네. 주먹이나 사볼까? 주먹도 소울로 사는 거네. 백두산 돌주먹, 지리산 곰발바닥, 챔피언 글로브. 아, 길거리 싸움꾼 이씨. 야, 이 정도는 껌이죠. 어, 뭐야, 스킬이, 스킬이 다 안 돌아왔네? 계속 때려. 어, 나만 때리, 나만, 내, 제가 일방적으로 때리는 것 같은데요? 안 되겠다. 해머링 펀치 한번 날려. <laughs> 정권 찌르기! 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 아, 이 정도는 껌이죠. 자, 그러면은 다음은 스티븐 신갈이네. 신갈이 살고 있는 소문난 파이터. 뭘 보시오? 이 친구는 아직 이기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점수를 좀 더 올리고.
피버 타임 한번 터트리면 쭉 오를 것 같은데? 와, 우와, 와, 둘 다 꼽으니까는 지금 삼십만 점 올랐어요. 야, 이거 레벨업 금방 할 수 있겠는데? 민첩성 단련. 레벨업. 아, 사십, 사십 레벨 스킬이 뭔지 궁금한데. 더 이상의 그건 없네. 어, 김병식 승리. 아, 이것도 미션이 있네요. 클레멘타임, 델타포스, 쿵푸퍼슬, 지상 최강의 생물. 이거 누굴지 궁금하다. 지상 최강의 생물. 핵주먹, 아도오겐, 사망유희. 너 자신을 알라. 어, 무함, 무하마드 알린가? 어쩔 수 없다. 당분간은 계속 강해져야겠다. 강해지기 위해서 매일 달리기 십 킬로미터. 뭐였지? 몰라. 오지게 때리기! 해머링 펀치! 머신건 펀치! 와, 오십만 원. 아까보다 덜 벌린 것 같은데? 아까 육십만 원 벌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러면은, 아, 레벨을 올릴 수 있을까? 레벨 사십 레벨 찍을 수 있겠다. 오, 사십 레벨이면은 글러브를, 이거를 찰 수 있죠. 근데 영혼석 열 개가 부족하네? 그럴 땐 뭐다? 광고 시청이다. 오, 됐다. 이거 착용하면 되나? 구매. 착용. 해제를 하라고? 원래 뭘 끼고 있었죠? 해제. 이제 황학동 건틀렛이죠? 착용. 와! 이걸로 때리면 좀 많이 아프겠는데요? 다음에 누구냐? 스티븐 싱갈? 어, 어퍼 프롬 헬. 이거 한번 실전에서 써보겠습니다. Upper from Hell! 어, 별로 약한데? 머신건 펀치! 따라락! 아, 샌드백은 오로지, 샌드백은 오로지 현질로 살 수 있네요? 어, 살까? 잠깐만, 이거 얼마야? 오천 원? 오천 원 더 필요하네? 아, 전설의 목인장. 이거 하나만 있으면 대박 많이 올릴 것 같은데? 슬픈 아저씨 샌드백. 만원 현질하면은 할 수 있네요. 해볼까? 좀만 더 진행하다가 해보겠습니다. 때가 됐다. Upper from Hell? 오, 해머링 펀치. 오, 주먹 백만 포인트가 모였어요. 야, 어, 근데 레벨업 오밖에 못하네. 하긴 이게 맞는 거겠지? 아이씨, 그냥 머리카락 낄까요, 여러분들? 너무 개낀 것 같은데? 중령 간지 스타일. 오십 레벨부터 끼자. 오십 레벨이 엄청 좋네요. 백 치명타네요. 자, 효자르.
계속 나만 때리고 있는 것 같은데. 좋았어. 어퍼 프로멜 정권 찌르기 툭 툭. 계속 주먹으로 두들기면은 됩니다. 아, 이거 백 레벨 스킬은 진짜 뭐 에너지, 에너지파 나가는 거 아닙니까? 에너지파? 아, 승리했구나. 아, 그만 때릴게요. 영혼석이 지급되었습니다. 이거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 만 오천 소울 포인트잖아요. 근데 영혼석 만 이천 개가 오천 원이니까는 제가 광고를 두 번 정도 더 보면은 이거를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오천 원으로. 그렇게 해서 전설의 목인장 주먹 점수 삼천 점수나 올려주는 전설의 목인장 한번 구매해 보겠습니다.
멋사!
자, 그러면 이제 말렙 샌드백 전설의 목인장을 구매하겠습니다. 와, 제일 비싼 샌드백. 뭐죠 이거? 와, 치는 느낌부터 달라. 삼천이백 점? 잠깐만, 여기서 만약에 머신건 펀치를 날린다면? 와, 매 순간순간 피버 타임 같은 느낌인데요? 이거 피버 타임 되면 얼마나 늘어날지 궁금하다. 오버 프로멜, 머신건 펀치. <gasps> 와, 천오백만 점. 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와, 안되겠다. 바로 싸움 시합 가겠습니다. 이놈이? 이 죽어라. 해머링 펀치? 정권 가르기? 오, 아, 여기서는 저게 적용이 안 되네. 아, 이거는 이 소룡이 어, 좀 약한데? 일 인칭 펀치 좀 약한데? 민첩성하고 체력 단련도 비슷한 레벨로 맞춰줄게요. 점수는 많이 안 오르지만. 자, 한겨울 노가다 장갑 살 수 있겠다. 근데 아무리 봐도 이게 더 세 보이는데 이게 더 좋으니까는 이걸로 끼겠습니다. 어, 뭐야? 얼음 속성이 붙었어요. 어, 얼음 속성 붙었네. 되게 디테일하게 하셨네. 어, 어, 이거 사야겠다. 구매. 미안합니다. 저는 대머리 탈출 미리 하겠습니다. 착용. 오, 오, 겁나 강해 보여. 일 인치 펀치? 잠깐만, 일단 이 상태에서 뭐가 제일 좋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점수를 뭐가 제일 피버 타임에서 많이 얻는지. 일단 해머링 펀치는 머신건 펀치 십만 점 정도 얻고, 얘는 얘도 십만 점 얻는데 너무 느리다. 해머링 펀치는 얘도 한 십이만 점, 어퍼 프로 어, 얘는 한 팔만 점? 해머링 얘 오만 점, 정권 지르기는 얘가 제일 쓰레기.
머신건 펀치 hammering 조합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도. 자, 머신건 펀치? Hammering 펀치? 다다다당. 오, 천팔백만 점. 이걸로. 야, 레벨업을 많이 못하는구나. 야, 이거 전설의 목인장 없으면 진짜 어떻게 할 뻔했나. 죽었다, 유진호. 원인치 펀치 한번 날려주지. 원인치 펀치? 턱. Hammering 펀치? 타다닥. 더블 hammering. 허허허. 이놈이, 이놈이, 이놈이. 자, 바로 피버 타임 가겠습니다. 헛, 머신건 펀치? Hammering 펀치까지. 아, 스킬 이게 너무 준비 시간이 길어. 딴 것도 해주고 싶은데. 탕. 자, 그러면은 레벨업 칠십까지 올리고 캐논 펀치. 야, 이거 뭔지 궁금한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논 펀치. 오, 좋은데? 잠깐만, 칠십 레벨 건틀렛은, 어, 뭐야, 한탄강 도깨구리 건틀렛도 있네. 브루스의 철관 칠십 레벨은 넘기도록 하죠. 소울이드네. 구십 레벨은 주먹인데 구십 레벨까지 그럼 이 상태로 가야 되나? 어, 칠십 레벨 머리카락 있다. 김선비 스타일. 오, 멋있는데? 자, 이거 제가 볼 땐 머신건 펀치랑 캐논 펀치 스타일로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머리 불라면 머신건 펀치, 캐논 펀치. 와, 거의 거진 삼천만인데? 자, 그러면은 이 삼천만으로 어디 뭘 해야 되지? 어, 레벨업을 해야 되나? 레벨업을 하는 게 낫겠죠? 어, 제가 잠깐 이거 돈 좀 벌고 있었는데요. 일억이 넘어가니까 이 황금 주먹으로 바뀌었네요. 어, 뭐지? 이런 못 쓰나? 자, 레벨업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써지네. 황금 주먹이, 주먹이 일억부터 황금 주먹으로 넘어가네요. 자, 잽잽펀치. 이름만 봐선 제일 약할 것 같은데? 어, 어, 센 건가? 모르겠네. 자, 민첩성 단련이랑 이것도 계속 찍어줍시다. 잽잽펀치 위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잽잽잽잽잽잽. 캐논펀치 위력은? 어, 캐논펀치가 제-, 머신건이랑 캐논펀치가 약간 밸런스 붕괴급으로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잽잽펀치랑 더블 해머링은 쿨타임이 짧네.
툭툭툭. 잽잽잽. 아, 승리해버렸구만. 너무 강한 것도 문제라니깐요. 피버타임에서 저 잽잽펀치, 캐논 잽잽펀치 조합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볼까? 캐논 잽잽이 좋은 것 같은데 여기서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백이만이죠? 백이만에서 와, 지금 거의 삼십이만 벌었고요. 캐논 펀치는 어, 얘가 더 약한데? 얘가 한번 이십육만인가? 얘는 오, 잽잽펀치가 은근 세네? 해머링 펀치는 어, 잽잽펀치가 되게 좋네요. 잽잽펀치랑 캐논 펀치 조합으로 돈 벌어야겠다. 자, 이제 잽잽펀치랑 캐논 펀치 조합으로 잽잽 캐논 덩덩덩덩. 와, 사천만. 어, 레벨업이 근데 너무 힘든데? 그럴 땐 뭐다? 돈 좀 다시 벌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백 레벨 될 때까지 한번 돈을 벌고 와볼게요.
One eternity later.
자, 여러분들 주먹 점수를 육억 점 정도 모아놨습니다. 이 정도면은 백 렙까지 될라나? 한번 쭉 업그레이드를 해보겠습니다. 아, 조금 모자라네. 아, 두 번 육천 점 정도면은 뭐 금방 하죠. 열심히 두들겨 봅시다. 머신건 펀치 투가 생겼네요. 이건 뭐지? 와, 이거 대박인데? 아, 근데 저 쿨타임이 되게 기네요. 머신건 펀치 투는. 이거 머신건 펀치 피버 타임에서 쓰면은 완전 초대박이겠는데요? 어, 어딨지? 구십 레벨 무기가 이거 지금 살 수 있나? 아, 구매 완료. <laughs> 아이언맨 건틀릿도 있네. 하지만 저는 브루스의 철권 이거랑 구십 레벨 모자도 가능하죠? 아이언맨 마스크. 자, 내가 먼저 쓰고 있었던 거 해제하고 아이언맨 마스크 착용. 오, 이거 겁나 세 보이는데요? 자, 이 상태로 피버 타임 만듭시다. 자, 이제 곧 피버 타임입니다. 자, 바로 머신건 펀치. 우와, 일억 사천만 점. 아, 좀 아쉽게 모자라네, 레벨 백이. 잠깐만, 좀만 더 치자.
머신건 펀치랑 잽잽 펀치, 잽잽 펀치. 아, 잽잽 펀치는 못 썼네. 어, 잽잽 펀치까지 썼다. 아닌가? 와, 이억 벌었네요. 자, 그러면은 레벨 백 전설의 펀치. 자, 이 전설의 펀치는 아이템 다 맞추고 상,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백 이상. 전설의 로켓 펀치. 죽음의 데스 펀치. 야, 레벨 백 이상 아이템은 겁나 많네. 아, 이건 다 레벨 백 이상 아이템이구나. 잠깐만, 어디까지 레벨 백 이상이야? 운명의 데스티니까지네. 근데 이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이거 한 개짜리 사겠습니다. 죽음의 데스 펀치. 죽음의 데스 장갑. 어디 갔어? 해제. 착용. 그리고 모자는, 모자 너무 비싸네. 모자는 그냥 이런 대동단결 머리띠 정도면 충분하겠죠? 구매. 해제, 착용. 와, 겁나 멋있는데요? 자, 그러면 한번 싸우러 가봐야겠죠? 헐크. 전설의 펀치. 우와, 뭐야? 머신건 펀치. 아닌가? 내가 지금 세진 건가? 아, 전설의 펀치가 센 것 같네요. 와, 이소룡도 넉다운. 일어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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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레벨 백. 자신과의 싸움. 나는 과거의 빡빡이가 아니라고. 화더. 전설의 펀치 한 방이면 죽을 것 같은데? 잽잽 펀치, 해머링 펀치. 와, 쉽게 안 넘어갑니다 지금. 기술 다 썼는데 절반도 안 남았어. 정권 찌르기, 잽잽, 캐논 펀치, 더블 hammering. 와, 오, 안 넘어갑니다. 어, 이게 진짜 어려운 상대인가 보네. 전설의 펀치 한번 후려. 전설의 펀치! 와, 전설의 펀치로도 안 죽네. 야, 너 좀 강하구나. 더블 hammering, 머신건 펀치, 투. 어우, 겨우 이겼네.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와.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피버 타임 때 전설의 펀치가 얼마 벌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약 한 팔백오십만 원 정도 있고요. 전설의 펀치! 어? 얼마 안 버네요. 머신건 펀치가 제가 볼 땐 짱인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뭐다? 펀치 키우기였습니다.